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치나입니다. 오늘은 좀 빠르게 지금 메이크업을 할 건데 또 이왕 혼자 화장하는 거 같이 카메라 켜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켜봤어요. 제가 얼마 전에 서칭을 하다가 제니 메이크업 중에 제가 딱 하고 싶었던 그런 분위기의 메이크업이 있어가지고 커버는 아니지만 살짝 비슷한 느낌으로 한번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제니는 좀 웜 톤에 가깝기 때문에 저는 그보다는 조금 더 쿨하게 한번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메이크업의 컨셉은 고급스러우면서도 좀 세 보이는 그 컨셉에 맞게 화장품도 되도록이면 백화점브랜드로 한번 꾸며보려고 해요. 오늘도 조금 늦었기 때문에 얼른 메이크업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일단은 기초는 깨끗하게 한 상태이고 선크림은 요거 맥의 라이트풀 C 플러스 코랄 그라스 틴티드 프라이머를 사용해줄 거고요. 프라이머 제품이기는 한데 자외선 차단 지수도 높아가지고 얼굴 톤도 한 톤 밝혀주면서 선크림을 발라준다는 느낌으로 연출을 해줄게요. 오늘 이 위에다가 광채빛 도는 프라이머를 하나 더 발라줄 예정이라 밀릴 수 있어서 그냥 적당량만 도포해줄게요. 오늘 사실 엄마 메이크업 해주는 걸 찍으려고 했거든요. 엄마가 시간 약속이 있는 상태에서 촬영을 하면 불안할 것 같다고 말씀을 하셔서 날짜를 잡고 찍기로 했어요. <laughs> 그래서 그거는 엄마랑 얘기해서 따로 한번 찍어볼게요. 제 영상에 엄마가 심심치 않게 나와서 그런지 제 구독자분들은 저희 엄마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엄마 메이크업 해드리는 것도 한번 촬영하도록 할게요. 속광이 비춰지는 베이스를 연출해줄 거라 요거는 샤넬의 르블랑 로지 라이트 드롭스예요. 이거 여름에 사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10월달인가 9월달에 엄청 뭔가 화장품 많이 샀거든요. 근데 이놈의 수술 때문에 영상을 못 찍어가지고 진짜 아까워 죽겠어요. 빨리 틈틈이 찍어야지. 오늘은 왜 머리 안 올려요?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아침에 제가 드라이를 하고 왔거든요. <laughs> 미리 머리부터 하고 와가지고 그냥 뒤로 잘 넘겨서 해줄게요. 파운데이션은 제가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제가 언제나 무슨 일이 있다, 오늘은 좀 신경 써야 되는 날이다 하면 사용하는 파운데이션이에요. 겔랑의 란제리 드뽀 파운데이션이고요. 그리고 요거를 발라주고 살짝 커버가 더 필요한 부분은 요 헤라의 블랙 파운데이션으로 살짝 더 커버를 해주도록 할게요. 컨실러 대용으로 헤라 블랙 파운데이션을 사용하겠습니다. 진짜 수부지 피부를 갖고 계신 분들은 요 란제리 드뽀가 진짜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날수록 피부 표현이 더 예쁘게 되는 그런 파운데이션이에요.
브러쉬가 너무 마음에 <laughs> 들어요. 화장이 좀 잘 먹어줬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아까 그 샤넬 베이스랑 진짜 잘 맞아요. 이렇게. 아, 깨끗하다 피부 표현. 해림쌤 스펀지로 톡톡톡 두들기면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밀착을 한번 쫙 시켜줍니다. 아, 너무 마음에 드는 광채예요. 저는 블랙 파운데이션을 단독으로 쓰면 약간 건조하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요즘 저는 이렇게 소량씩 짜서 쓰거나 아니면 조금 커버력이 필요한 파운데이션들이랑 좀 섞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진짜 딱 잘 맞더라고요. 특히 이런 다크서클 부분이라든지 코끝 부분도 이걸로 한번 커버해주면 괜찮더라고요. 미간이랑 이마. 아주 깔끔하게 베이스가 완성이 되었어요. 오늘은 픽서를 먼저 사용해준 다음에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어반디케이 올나이터 메이크업 세팅 스프레이 사용해줄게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베이스가 오래오래 가도록 무너지지 않도록 버텨줘야 돼요. 어디서 요즘 자꾸 이렇게 파운데이션들이 이렇게 자꾸 화장하고 나면 주변 화장품들에 튀어 있어요. 짜증나. 나스의 Translucent Crystal Light Reflecting Setting Powder. 이거 저는 원래 블러셔랑 섞어서 쓰려고 산 거거든요. 블러셔를 뽀얗게 연출할 수 있어요. 그거 이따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피카소 콜레지오니 이게 포니 14번. 이렇게 삭삭 소리 들리죠? 이렇게 눈가 부분이랑 눈썹 부분 유분기를 잡아줍니다. 위에 색조를 얹었을 때도 쌍꺼풀 라인에 아이 메이크업이 끼는 느낌도 덜 하겠죠? 그리고 저는 제 컴플렉스인 팔자주름 부분, 입 주변. 오늘 피부 표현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클리오의 킬브로우 오토 하드 브로우 펜슬 1호 내추럴 브라운 컬러 사용해줄게요. 눈꼬리를 조금 더 길게 빼줄게요. 특히 아치형일 때는 뒤로 조금 길게 빼줄수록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옷 뭐 입을까요? 저 지금 고민인데요. 지금 옷을 어떻게 입어야 좋을지 모르겠어요. 스크류 브러쉬를 사용해서 눈썹 앞머리 부분에 블렌딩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줘야 눈썹이 자연스러워져요. 브로우 마스카라는 한 톤 밝은 에스바의 심플리 브로우 톤카라 애쉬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눈썹 톤을 살짝 밝혀줬어요. 베네피트 훌라 한번 사용해볼게요. 훌라 또 오랜만에 가져온 것 같네요. 웜한 톤의 섀도우들을 많이 쓸 것 같아서 조금 저도 붉은기 있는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일단 코 쉐딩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쉐딩도 오늘 할 메이크업이랑 톤이 어느 정도는 맞아줘야 얼굴이랑 조화가 잘 되겠죠? 코 아랫부분, 입술 아랫부분에 그림자 효과를 넣어줍니다. 다음 얼굴 외곽 부분도 해줄게요. 얼굴 외곽 너무 영역 크게 잡지 말고 조금만 잡을게요. 아니면 베이스를 너무 가려버리는 그런 느낌이 들 수 있으니까. 쉐딩도 오늘 그렇게 강하게 안 넣어줬어요. 블러셔를 이따 해주기 전에 약간 bronzer 제품을 사용해서 지금 제가 쉐딩해준 영역 윗부분에 살짝만 광택감을 줄게요. 톰포드의 bronzing 파우더 1번 Gold Rust 컬러입니다. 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닫히니? 이 Gold Rust 컬러를 사용해서 피카소 108 브러쉬를 사용해서 이 윗부분에 이렇게 블러셔 꼭 넣어주는 것처럼 살짝이 더 음영감을 줄게요. 뭔가 조금 느낌이 달라졌죠? 아이 메이크업 들어가기 전에 뷰러를 사용해서 속눈썹 찝어줄게요. 라네즈 뷰러 다음으로 제가 되게 잘 쓰고 있는 뷰러예요. 얘도 속눈썹을 안 붙여줄 거라서 힘 닿는 데까지 잘 찝어줄게요. 오히려 좀 뭔가 특별한 날이라고 해서 속눈썹 붙이려고 하면 항상 망치더라고요. 그리고 꼭 하고 나서 후회하는 것 같아요. 신경 써야 되는 날이다 하면 좀 덜 과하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좀 생겼습니다. 아까 제가 오늘 제니 느낌 나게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고 싶다고 했는데 그 메이크업을 딱 보고 생각난 섀도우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샤넬 제품인데요. 작년 홀리데이 제품이어가지고 아마 지금 판매는 안 할 거예요. 이게 342번이에요. 작년 홀리데이 컬렉션으로 이렇게 마크도 골드고 4구 팔레트인데 골드와 카키, 브라운 느낌이 나는 그런 섀도우예요. 팔레트 안에 쉬머한 섀도우들이 많아서 일단 이거를 사용하기 전에 저는 음영부터 하나 깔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음영 컬러로는 오랜만에 맥의 소바 컬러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원래 웨지 컬러를 더 좋아하지만 오늘 메이크업에는 소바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소바는 좀 노란빛이 많이 도는 그런 섀도우입니다. 아, 근데 이거 하면서 갑자기 생각나는 건데 엄마는 메이크업 어떻게 해주지? 제가 이래봬도 엄마 메이크업 담당이거든요. 저희 엄마도 예전에는 스모키 막 이런 좀 진한 화장 좋아하셨는데 조금만 색감 올려도 너무 튀는 거 아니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렇게 소바로 한번 음영 먼저 깔아줬어요. 카키 브라운 컬러거든요. 이 컬러를 사용해서 일단은 어두운 컬러로 먼저 눈에 음영감을 깔아줄게요. 막상 얹고 보면은 그렇게 카키빛보다는 약간 브라운빛?
아, 또 갑자기 또 생각된다. 엄마 화장 뭐 해주죠? 저는 원래 메이크업 할 때 옷부터 먼저 생각을 하거든요. 그 옷에 맞춰서 메이크업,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야겠다 생각하는 편인데 엄마 아직 옷도 안 고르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뭘 하실지를 모르겠어요. 샤넬 섀도우는 샤넬 섀도우가 갖고 있는 그 쉬머한데 조금 고급스러운 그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색감도 그렇고 섀도우 느낌도 그렇고 뭔가 샤넬 스타일이다, 아니면 뭐 디올 스타일이다 이런 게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영감 뿜뿜 올라오죠. 여기 살짝 카키빛 나는 이 브라운 컬러를 가운데 한번 얹어볼게요. 조금 모험이긴 한데 약간 골드빛으로 올라올 것 같거든요. 맞네요. 고급스럽다. 오늘은 액세서리 무조건 금으로 해야겠네요. 눈 가운데 지금 얹었을 때 느낌이에요. 고급스럽다. 애교살 부분에 바르기 좋은 이 섀도우로 눈 앞부분부터 언더 중앙까지 이어지게 한번 발라볼게요. 이런 눈화장은 글리터가 막 들어가는 것보다는 쉬머하게 끝나는 게 딱 깔끔한 것 같아요. 옛날에는 또 신경 쓰는 날이라고 해서 글리터도 무조건 과하게 얹고 팔레트에 글리터가 없네? 그럼 글리터를 따로 써야지? 이러고 리퀴드 글리터 엄청 갖고 오고 거의 눈을 막 미러볼 만드는 것처럼 그렇게 화장을 했었는데 너무 과한 too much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좀 스타일이 바뀐 것 같아요. 마지막 브라운 섀도우를 쓰고 싶은데 일단 아이라인 한번 해주고 나서 쓸지 말지 결정을 하도록 할게요. <laughs> 컬러그램톡의 아티스트 포뮬라 크림 라이너 8호 크리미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주겠습니다. 라인 그리기 너무 좋아요, 이거. 올리브영에서 1+1도 잘해가지고 세일할 때마다 쟁여놓는 아이라이너입니다. 라인을 조금 길게는 빼주되 너무 두껍게는 그리지 않을게요. 이 정도? 그냥 위에만 라인 이렇게 그려줬어요. 여기 이 카키 컬러랑 브라운 컬러랑 같이 섞어서 라인을 풀어주도록 할게요. 브라운만 하기에는 조금 동떨어져 보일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방금 그려준 라인 위로 살짝 라인 풀어주는 것처럼 너무 동떨어져 보이지 않게 삼각존 여기 눈동자 중앙 부분까지 컬러감을 줄게요. 이 섀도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연말까지 계속 잘 쓸 것 같아요. 작년 홀리데이 제품인데 올해 잘 쓰네요. 작년에는 한 번도 안 쓰고. 해주면 뭔가 벌써 느낌이 또 한 톤 또 다운된 그런 느낌이죠. 마스카라도 조금 존재감 있어 보이게 제가 평소에 너무 좋아하는 클리오 제품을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검정 뚜껑.
이게 좀 길면서도 깔끔한 속눈썹을 연출해주거든요. 예전에 저 같았으면 벌써 인조 속눈썹 붙여주고 글리터 위아래로 막 스팽글 큰 거 달아주고 와, 얼마나 무거웠을까요? 진짜 스타일이 바뀌는 것 같아요. 엄마는 이런 거 들으면 저한테 나이 든 거라고 얘기하시는데 물론 나이도 들었죠, 이제. 제가 영상에 갖고 오는 마스카라 딱 몇 개 있지 않아요? 마스카라는 딱 쓰는 것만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언더까지 꼼꼼하게 잘 해줬습니다. 약간 세미 스모키의 느낌이 나는 그런 아이 메이크업이죠. 이제 다음으로 하이라이터랑 립이랑 치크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제가 블러셔를 아직 선택을 잘 못해가지고 립 먼저 발라준 다음에 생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가 새 제품을 <laughs> 가지고 왔어요. 얼마 전에 샀는데 샤넬의 루즈 알뤼르 벨벳 69번 앱스트레이트 컬러입니다. 이것도 제니가 발라서 핫해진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제니 립스틱인 거 모르고 갔는데 제니 립스틱이라 되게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서 기다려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기다려서 배송받았습니다. 역시 제니 효과. 아, 컬러 너무 예뻐. 말린 장미 느낌 나는 그런 색이네요. 아, 마음에 들어. 베이지 블러셔를 얹어버리면 좀 제가 얼굴이 좀 누렇게 뜰 것 같고 제가 요즘 너무 잘 쓰는 나스의 비헤이브 블러셔랑 제가 살짝 말씀드렸던 이 파우더랑 같이 섞어서 조금 뽀얗게 연출을 한번 해볼게요. 그 나스 매장 언니한테서 배운 건데 파우더 살짝 묻혀주고 그다음에 블러셔를 살짝 섞어주면 원래 기본 컬러보다 조금 더 뽀얗고 지속력 있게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셔서 제가 홀린 듯이 샀거든요. 색감 있을 정도로만 발라줄게요. 눈화장도 과해서 블러셔도 너무 뿜뿜해져 버리면 촌스러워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이라이터는 오늘 아까 제가 로지 드롭스 썼잖아요. 이 베이스랑 너무 잘 맞는 하이라이터인데 짠! 또 샤넬 제품이고요. 40호 화이트 오팔 컬러예요. 화이트 컬러인데 안에 잘 보면 핑크 색깔 빔을 뿜는 애예요. 그래서 요거 사용하고 요거 발라주면 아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미간 부분에 살짝 블러셔 바른 요 부분에 턱 부분 발라주고 앞부분 여기 이렇게 한번 쓸어줄게요. 코랑 경계가 좀 나눠져 보이게 제일 하이라이터가 좀 많이 올라왔으면 한다는 부분은 여기 볼 부분이에요. 블러셔랑 같이. 이렇게 해주면 메이크업 끝이에요. 요즘 제가 하는 스타일이랑은 조금 다른 느낌으로 연출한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메이크업 이렇게 끝입니다.
향수도 제가 갖고 왔는데 샤넬 넘버 5를 뿌려줄까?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마드모아젤을 뿌려줄까 지금 너무 고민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은 뭔가 좀 넘버 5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제가 일반적으로 마드모아젤을 가장 많이 뿌리거든요. 그리고 이상하게 제가 저걸 뿌리면 많이 아시는 향인데도 불구하고 향수를 꼭 물어봐 주세요. 제가 뿌리면 좀 향이 좀 특이하게 나나 봐요. <laughs> 오늘 눈화장 너무 마음에 들고요. 그쵸? 스모키인 듯 아닌 듯 오늘은 쉬머한 제품들로 마무리를 했어요. 블러셔도 오늘 파우더랑 섞어가지고 원래 컬러보다 조금 더 뽀얗게 사용을 해줬고요. 저는 무엇보다도 오늘 립 컬러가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드네요. 그러면 옷도 갈아입고 조금 더 꾸며갖고 한번 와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 안녕!
I've been thinking about you day and night. Ever since I saw you with your deep blue eyes, there was something that I just couldn't deny. Something starts to burst in my chest deep inside. Why do love like this hurt? Oh my God. It feels like I'm gonna cry. It feels like I'm about to die. If I can't have you.